2장에서는 본격적으로 머신러닝 for 키즈와 스크래치 3.0을 활용한 숫자 분류 머신러닝 프로젝트를 실습합니다. 구체적으로 숫자 분류 머신러닝 모델 만들기와 숫자 분류 머신러닝 모델을 활용하여 스크래치로 프로그래밍을 하는 방법을 알아봅니다. 숫자 분류 머신러닝 모델은 앞에서 배운 텍스트와 이미지 분류 머신러닝 모델과 마찬가지로 지도학습 방식으로 훈련합니다. 따라서 숫자 분류 머신러닝 프로젝트 생성 후 그 다음에 레이블을 생성합니다. 레이블별로 학습 데이터를 추가하고 마지막으로 머신러닝 모델을 훈련하고 평가합니다. 이렇게 평가를 통과한 숫자 분류 머신러닝 모델을 프로그래밍에 사용하게 됩니다. 머신러닝 for 키즈 웹사이트에 로그인하여 숫자 분류 머신러닝 프로젝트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때 프로젝트 이름은 영어만 가능합니다. 숫자 분류 머신러닝 프로젝트를 생성하였다면 그 다음은 숫자 분류 머신러닝 모델을 훈련시킬 학습 데이터를 추가해야 합니다. 숫자 분류 머신러닝 모델은 지도학습 방식으로 훈련하기 때문에 학습 데이터를 추가하기 전에 레이블을 먼저 정의합니다. 레이블을 정의한 후 각 레이블에 적당한 수의 학습 데이터를 추가하게 됩니다. 숫자 분류 머신러닝 모델의 학습 데이터는 여러 개의 항목으로 구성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성별과 나이로 메뉴를 추천하는 머신러닝 프로젝트의 경우 성별과 나이 두 가지 항목을 갖는 학습 데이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숫자 분류 머신러닝 모델을 학습시킬 때는 레이블마다 5개 이상의 학습 데이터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학습 데이터 추가가 완료되면 머신러닝 모델을 학습시킵니다. 숫자 분류 머신러닝 모델의 훈련 시간은 매우 짧기 때문에 머신러닝 for 키즈가 퀴즈를 제공하지 않습니다. 머신러닝 모델의 학습이 완료되면 다양한 데이터로 머신러닝 모델의 성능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때 평가에 사용되는 데이터는 학습 데이터로 사용되지 않은 새로운 데이터가 좋습니다. 숫자 분류 머신러닝 모델은 의사결정 트리 분류기라는 기술을 이용하여 만들어집니다. 이 기술은 다른 기술에 비해 머신러닝 모델 학습이 매우 빠르고 쉽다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의사결정 트리 분류기는 머신러닝 모델 학습에 사용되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여러분이 입력한 학습 데이터에 변화가 생기면 의사결정 트리도 새롭게 만들어지게 됩니다. 앞에서 숫자 분류 머신러닝 모델이 만족할 만한 성능을 보인다면 이 모델을 활용하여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머신러닝 for 키즈는 숫자 분류 머신러닝 모델을 활용할 수 있는 프로그래밍 언어로 파이썬, 앱 인벤터, 스크래치 2.0, 스크래치 3.0을 지원합니다.
이 교재에서는 스크래치 3.0을 선택하여 머신러닝 프로그램을 작성하기 때문에 만일 스크래치 3.0에 대해서 익숙하지 않다면 앞에서 소개한 스크래치 3.0 학습 내용을 복습하시기 바랍니다. 머신러닝 for 키즈 웹사이트에서 스크래치 3.0 프로그래밍 환경을 실행하면 앞에서 생성한 숫자 분류 머신러닝 모델을 활용할 수 있는 블록들이 자동적으로 제공됩니다. 스크래치 3.0 프로그래밍 환경의 코드 탭의 메뉴바를 살펴보면 현재 작업 중인 프로젝트와 같은 이름의 메뉴가 보입니다. 메뉴를 클릭하면 앞에서 만든 숫자 분류 머신러닝 모델을 활용할 수 있는 블록들이 나타납니다. 이 자료의 표는 교재에 소개된 숫자 분류 머신러닝 프로젝트에서 생성한 숫자 분류 머신러닝 모델을 활용하기 위한 블록들입니다. 숫자 데이터를 구성하는 항목들의 값이 결정될 때 이 숫자 데이터가 어느 레이블에 속하는지 구분하는 블록, 분류의 정확도를 알려주는 블록, 머신러닝 모델 학습에 사용한 레이블을 나타내는 블록, 프로그램 내부에서 특정 숫자 데이터를 레이블에 추가하는 블록, 숫자 분류 머신러닝 모델을 새롭게 학습시키는 블록 등이 제공됩니다. 여러분은 이 블록들을 활용하여 숫자 데이터가 어느 정도 정확도로 어느 레이블에 속하는지 분류할 수 있으며 프로그램 내부에서 새로운 숫자 데이터를 머신러닝 모델의 새로운 학습 데이터로 추가하고 머신러닝 모델을 다시 학습시킬 수도 있습니다.